아, 나를 이렇게 표현했네요. 아, 참 더럽네. 근데 그렇게 심하게 하는데도 뭐라 합니까? 어려워하지 말라. 그러니까 나를 상대하는데 이것저것 물어보지 말고 핵심만 얘기하자. 번호만 줘도 제가 다 읽어요. 근데 그걸 시시콜콜 그 지권리 분석한 개떡 같은 설명을 저한테 해요. 그래서 그런 거 하지 말고 지금 저 핵심만 얘기하자. 질문을 간단하게 하자. 이거 내가 좀 시끄러 시끄러 이 소리 잘하니까 한 번에 여러 건 상담하지 말자. 돈이 되는지 상담하지 말자. 차라리 여유 있게 상담하자. 이게 아마 저를 다루는 그 노하우였던 것 같아요. 이건 좀 참고해 볼 만해요. 요, 여기서 벗어나면 제가 좀 짜증을 내거든요. 아마 짜증 당한 분도 있을 거고. 그 다음에 홀로 설 준비를 하자. 꾸준히 분석하고 공부하자. 주변 동료와 관계, 동료 잘 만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경험 쌓자. 교수님께 많은 것을 묻고 배우자.